안녕하세요. 썰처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장례식 하나로 이혼했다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저는 결혼 삼 년 차에 남남이 되어버린 사건에 대해 말해보려 합니다. 작년에 있던 일이었죠. 명절을 앞두고 갑자기 친정 아버지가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친정은 지방에 위치한 소도시에 있는데 아주 가까운 지인들과 가족들에게만 연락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시댁도 포함이었죠. 예상치 못한 아빠와의 이별이라 그런지 정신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오신 조문객들에게 인사를 하면서 어딘가 모르게 허전함이 있었습니다. 발인을 앞둔 상태에서 저희 시댁 식구들이 아무도 오지 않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남편에게 당신이 가족들한테 연락 안 했어? 왜 가족들 아무도 안 오셨어? 무슨 일 있으셔? 라고 물었고 남편에게 돌아온 대답은 엄마가 그러는데 명절 앞두고 장례식장 가는 거 아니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안 오신다고 하셨어. 라며 말하더라고요. 정신없는 상황이라 뭐라 할 수 없었고 나중에 생각해보니 이런 소리는 처음 들어보는 말이었습니다. 사돈이 돌아가신 건데 이건 아니지 않나요? 심지어 시댁과 저희 친정집은 불과 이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때 생각하면 얼탱이가 없었죠. 애초에 올 생각도 없다고 느껴졌습니다. 발인까지 마치고 친정집에서 엄마와 가족들이 모여 이런저런 얘기를 나눈 후였습니다. 남편이 옆에서 쿡쿡 찌르면서 잠깐 와보라고 하더라고요. 방에 들어가서 하는 남편의 말은 다음 주면 명절이니깐 아버지 산소 들려서 인사드리고 오자 라는 말이었습니다. 지금 저희 아빠 돌아가시고 가족들이랑 앞으로 엄마 혼자 계시는 걱정을 하는 마당에 저딴 소리가 나오는 게 정상인가 싶었습니다. 더군다나 본인 가족들은 저희 아빠 돌아가시고 아무도 안 왔는데 그건 생각 안 하는 사람이었죠. 어이가 없어서 여보 지금 내가 제정신일 것 같아? 갑자기 아빠 돌아가셔서 정신도 없어 죽겠는데 옆에서 위로는 못해줄 망정 한번 보지도 못한 시아버지 산소를 가자는 게 지금 이 상황에서 할 말이야? 눈물을 머금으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남편은 제 눈물을 보고 당황했는지 그런 게 아니고 여기 근처니깐 이왕 온 김에 들리자고 한 거였지. 별뜻 없었어. 안 가면 안 간다고 하면 되는 걸 왜 울고 그래. 울지만 누가 보면 내가 당신 때린 줄 오해하겠다. 그만 울어. 라면서 헛소리로 달래주더라고요. 그때는 정신없어서 사건은 일단락되었습니다. 여차저차 정리를 끝낸 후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시어머니가 남편에게 전화를 했죠. 블루투스 연결된 걸 모르신 건지 시어머니는 처가 들렸으면 근처인데 집 좀 들리지 그랬니? 우리 아들 주려고 장조림했는데 너무나도 일상적인 대화를 하였습니다. 대화에는 돌아가신 사돈댁에 대한 안부를 물어보는 건 일절 없더라고요. 그렇게 일주일의 시간이 흘러 명절이 다가왔습니다. 아직 돌아가신 아빠를 마음에서 정리를 못한 상태라 시댁 가는 것도 마음 한편으로 버거웠습니다. 혼자 계실 엄마 때문에도 마음이 아팠죠.
명절 전날 오전에 친정에 들러 엄마를 뵌 후 저녁 시간에 시댁으로 갔습니다. 시어머니는 저를 보자마자 너가 없어서 음식 준비하는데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아니? 장 보고 전부치고 오늘 하루 종일 엉덩이를 땅에 붙인 적이 없다. 조상님들께 드릴 음식 만들어서 자식들 잘 보살펴달라 해야 하는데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정성 안 들인 음식 드리면 조상님들이 노하시는데 큰일이다. 라고 쏘아붙이듯 말씀하셨습니다. 속상한 나머지 아버지 돌아가신 지 일주일밖에 안 돼서 엄마가 혼자 쓸쓸해 하실까봐 들렸다 간다고 미리 말씀드렸잖아요. 어머니 저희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도 시댁 식구들 아무도 안 와서 제가 얼마나 서운한지 아세요? 라며 말했더니 하는 말이라곤 나도 과부로 살았어. 사람이 살다 보면 다 죽게 되어 있는데 그건 뭔 큰일이라고. 다 그렇게 사람은 떠나가기 마련이다. 슬픈 거 붙잡고 있으면 죽은 사람이 살아 돌아온다니? 그리고 명절 차례 앞두고 장례식장 가는 거 아니다. 그런 걸로 서운하긴 뭐가 서운하니 하시면서 별일 아닌 듯 본인 일을 하시더라고요. 아직 마음이 정리가 안 된 터라 어머니의 말이 모질게만 느껴졌습니다. 다음 날 명절 당일이 되었습니다. 아주버님네도 차례 지낼 때나 돼서 얼굴을 비추는데 어머니는 늦게 왔냐는 타박은커녕 먼 길 오느라 고생 많았다는 말만 해대셨습니다. 차례를 지내고 나서 정리를 하는데 아주버님과 형님이 사돈어른 돌아가셨다며 상은 잘 치렀어? 하필 돌아가셔도 명절 전주에 돌아가시는 게 뭐람. 가는 길 쓸쓸하셨겠네 하시는 거죠. 아빠가 날 잡아두고 돌아가시는 것도 아니고 이런 소리까지 들어야 되나 싶었습니다. 위로는 못해줄 망정 저딴 소리나 하고 앉아있는데 내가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건가 싶었죠. 식사하는 도중 아주버님이 엄마 이번에 갈비찜 안 했어? 내가 갈비찜 좋아하는 거 뻔히 알면서 좀 해주지 라는 말을 했고 어머니는 둘째가 늦게 왔잖아. 그래서 내가 전부치고 나물하느라고 갈비찜 할 시간이 없었지. 앞으론 둘째야 일찍 와라. 왜 들르지도 않던 친정을 들르고 와서 갈비찜도 못 만들게 해. 라면서 오히려 저한테 일찍 오라는 타박을 하더라고요. 지금까지 한 행동도 열받아 죽겠더라고요. 듣고 있자 하니 그놈의 갈비찜이 뭐라고 친정 들렸다 온 제가 왜 이딴 소리를 들어야 하나 싶었습니다. 화가 난 나머지 진짜 하다하다 이 잡놈의 집안의 인간들 같으니라고 어머니도 진짜 너무하시네요. 사돈댁 돌아가셨는데도 얼굴 한번 코빼기 보이지도 않더니만 내가 없어서 명절 준비가 힘들었어요. 진짜 어이가 없네. 우리 아빠 돌아가셔서 마음 아파 죽겠는데 그딴 소리가 나와요? 그리고 내 조상도 아니고 면상 한번 본 적도 없는 남의 조상 제사상을 내가 차려서 뭐해요? 모두 들으세요.
저희 아빠 장례식장이 여기서 이십 분 거리밖에 안 되었어요. 그런데도 얼굴 하나 들이민 가족들이 한 명도 없다는 게 말이 돼요? 명절 전에 아무리 장례식장을 안 가는 게 있다 해도 사돈인 저희 아빠를 무시해도 유분수지. 전화해서 안부 한번 물어보는 사람 하나 없는데 조상님도 이딴 꼴을 보고도 잘 되라고 참도 도와주시겠네요? 그딴 사상으로 자식 잘 되라고 빌면 뭐해요? 기본이 안 되었는데 제일 못난 게 당신이야. 너는 사람도 아니야. 우리 아빠 돌아가셔서 내가 뻔히 힘든 거 알면서도 뚫린 주둥이로 하는 말이 뭐. 네 아빠 산소 다녀오자고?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냐. 하긴 그 어미의 그 아들놈이지. 둘 다 개념을 밥 말아 먹었으니 저딴 소리들이나 하고 앉아있지. 그리고 아주버님 형님, 우리 아빠가 가실 때 쓸쓸하실 거 걱정했으면 그 잘난 얼굴들 좀 내밀지 그러셨어요. 우리 아빠가 뭐 니들 생각해서 죽는 날 잡아두고 간 줄 알아? 명절 전에 돌아가시는 게 어쩌고 저째. 그리고 너네 명절이라고 당일에 와서 일 한번 안 해놓고 뭔 놈의 갈비찜 타령이야. 진짜 하다하다 이런 개 같은 집안을 봤나. 앞으로 너네 볼일 없을 테니깐 그 잘난 조상님 차례상은 너네나 열심히 차려라. 하면서 저는 옷과 가방을 가지고 나갈 준비를 했습니다. 그 순간 남편이 제 손목을 잡더라고요. 이게 불쌍해서 참고 있었는데 당장 우리 엄마한테 무릎 꿇고 사과해. 남편은 말했습니다. 이미 머리 끝까지 화난 저는 신고 있었던 하이힐로 남편의 머리를 찍었습니다. 명절에 니네 집 상 치르고 싶지 않으면 나 건드리지 마. 저는 말했습니다. 아들이 다치니 시어머니가 소리 지르며 달려오더라고요. 저는 손에 있던 하이힐을 시어머니한테 던졌습니다. 쥐뿔도 능력도 없는 주제에 조상한테 빌긴 뭘 빌어. 평생 그러고 살아라. 남편을 한 대 더 때린 뒤 그 집을 나왔습니다. 더 이상 이런 집안과 살 이유가 없죠. 그렇게 이혼을 했습니다. 지금은 아빠 기일이나 명절에는 늘 엄마 집으로 가서 시간을 보낼 수 있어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전 남편의 소식은 친구처럼 지냈던 사촌 동서한테 들을 수 있었죠. 그렇게 명절 당일에 늦게 오던 형님네는 제가 이혼하고 나서 형님이 명절에 어머니를 도우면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 아니었다고 했습니다. 없던 고부 갈등도 깊어지면서 결국 형님네도 저희처럼 갈라섰다고 하더라고요. 그 좋아하는 아들들과 차례상을 차리는 전 시어머니는 이혼한 두 아들이 창피하다며 다른 친척들과도 왕래가 뜸해졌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조상님 타령하더니만 그 잘난 조상님들이 자식 농사는 안 도와줬나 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